소리 좀 줄이겠습니다. 이거 소리가 좀 커서. 안 크네? 자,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 자, 이거 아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예. 자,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은 이 초록색 존에서 이 빨간 네모를 파란 공을 피해서 반대쪽 초록색 존으로 가는 게임입니다. 자, 일 탄은 굉장히 쉬워요. 자, 이거 따라가다가 한 바퀴를 쭉 도신 다음에 위로 슉슉 가시면 됩니다. 쉽죠? 자, 두 번째는 가다가 아래로, 가다가 아래로, 가다가 아래로, 쭉 가다가 아래로 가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거는 가만히 기다리다가 지금 맞춰서 가시면 됩니다. 저 빈 공간에 타이밍 맞춰서 가시면 됩니다. 비제이님, 검과 샌들 플래시게임 아시나요? 아, 그래요? 나 그거 뭔지 몰라. 다음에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대각선으로 노란 공 다 드시고 가시면 됩니다. 노란 공은 이제 다 먹어야 클리어가 가능한 그런 시스템이죠. 딱 봐도 아시겠죠? 자, 이건 안 맞는 구간이 있어요. 이 안 맞는 구간 탐색하시면서 저 초록색 구간, 어, 여기 안 맞아요. 팁입니다. 초록색은 중간중간에 있는 초록색은 세이브예요. 세이브 하시면서 가시면 됩니다. 이제 팁을 드리자면은 이 한 줄당, 길다란 한 줄당 가운데 부분은 안 맞아요. 이렇게. 어, 가운데는 안 맞아요. 나름 팁입니다. 그 가운데 부분을 이제 기점으로 좀 움직이면서 가시면 돼요. 자, 여기서 가운데 있다가 쭉. 퍼펙트 게임 안 돼요. 나 이거 최고 기록이 사 데스야. 영 데스는 힘들어요. 최고 기록은 사 데스고 그 이하로는 안 해봐서, 더구나 이거 제가 자주 안 해서 잘 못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죄송합니다. 여기 공략을 안 했군요. 알아서 깨세요. 죄송합니다. 여기서만 그냥 어, 보면 대충 어떻게 깼는지 알겠죠? 한 바퀴 돌아서 가시면 됩니다. 자, 이거 쭉 가면 안 맞습니다. 이거 버그인데 근데 쓸모가 없어요. 왜냐, 노란 공은 다 먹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이렇게 위아래에 있는 두 개를 드신 다음에 어, 전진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위험하니까 한 칸씩 가세요. 이 탄이랑 비슷한데 이, 이 탄보다 공속도가 빠르죠. 그리고 이 탄처럼 가운데를 가로질러서 못 갑니다. 됩니다. 이상한가? 야, 망했어. 아, 안 망했어. 어, 안 망했어. 자, 처음에 저렇게 어, 야, 그냥 보면서 따라하세요. 자, 여기서 같이 내려갑니다. 같이 내려가서 노란공 드시고 여기서 세이브 하신 다음에 이거 지나가면은 어, 이거 드시고 여기 가만히 계시다가 여기서 가시면 됩니다. 됩니다. 이상하니? 되, 되, 됩니다. 어. 됩니다. 어.
이거는 타이밍을 좀 잘 맞춰야 돼요. 이 옆에 있는 것보다 이거 대각선 가면 웬만하면 안 맞아서 위로 올 때, 지금이죠? 어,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이것도 제 쪽으로 올 때 아래쪽에 왔다 갔다 하는 거 지금이야. 어, 그 이거 드시고 가시면 됩니다. 아, 마침 예, 제가 이 공략을 하게 도와주신, 아, 제 공략을 하는데 이제 크나큰 도움이 된 로복님께서 전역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다른 플랫폼에서 방송을 하시죠. 자, 십 탄입니다. 여기서는 노래 한 곡을 부르고 가시면 됩니다. 마초 마초메 에야 I got the wanna be a macho man. 어, 아! 사실 노래 같은 거 안 부르는 게 더 편합니다. 예. 쓸데없이 간지낸다고 노래 불렀더니 망해버렸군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는 얘 지나가는 타이밍에 맞춰서 붙여서 같이 가다가 먹고 아래로 내려가서 쭉 가서 여기서 붙여서 같이 쭉 가고 이거 드시고 위로 올라가자. 아, 네! 잠시만. 잠시만요. 한 번 더 돌면 돼. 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한 번 더 돌면 돼요. 먹고 위로. 그렇지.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아, 야, 이, 여기 잘해야 돼요. 제가 여기를 제일 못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못해도 뭐라 하면 안 됩니다. 난 여기 못한다고 말했어요. 여기서 한 열 번 정도 죽을 겁니다. 음, 한 번. 자, 이 부분은 이 중간에 있는 이 엘리베이터만 조심하시면 돼요. 엘리베이터 맞춰서 타신 다음에 여기서 쏙 빠지면 됩니다. 쏙, 쏙, 쏙. 방울 빙글빙글. 자, 이렇게 세이브 하시고 저 노란 공을 먹고 나서 먹고 나서 다시 세이브가 안 됩니다. 노란 공 먹고 나서 또 죽으면 노란 공을 또 먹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웬만하면 노란 공 먹고 나서 안 죽도록. 자, 얘는 이거 내려간 다음에 가시면 됩니다. 쏙! 아! 야, 그래도 여기까지 오는데 삼 대 쓰면은 뭐 거의 초고수 아니냐? 어, 거의 초고수입니다. 자, 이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어, 내려가서 쏙! 아, 좋아! 어, 자, 좋아. 오늘 많이 안 주고 평소에 여기서 굉장히 많이 죽거든요. 자, 오늘은 어, 공략을 위한 날이야. 자, 지금 왔다 갔다 하시면 쉽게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저 앞에, 맨 앞에 있는 것만 보면 되거든요. 상하, 상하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저게 바닥에 다 있는 타이밍에 지금 가시면 죽습니다. 예, 죽는 걸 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맞았습니다. 지금 좀 기다렸다가 한 번 더 가시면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죄송. <laughs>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이야. 따라가. 따라가서 왔다 갔다. 지금이야. 자, 따라가다가 왔다 갔다. 지금이야. 따라가다가 왔다 갔다. 굉장히 쉽죠? 자, 지금이야. 따라가다가 왔다 갔다. 끝까지. 아, 굉장히 쉽습니다. 너무 쉬워요. 이거는 공략이 없습니다. 예. 그냥 얘네들 움직이는 거 보면서 몸을 같이 움직이던 좀 빨리 움직이던 알아서 하시면서 흐름에 몸을 맡기시면 언젠간 잘하게 됩니다. 그냥 꾸준히 하다 보면은 잘 돼요. 그냥 공략이 딱히 없어요. 좋아. 이거는 한 번에 가야 됩니다. 한 번에. 야, 나 이거 공략 까먹었어. 지금이야. 지금 가서 저렇게 추격전을 벌여야 됩니다. 런닝맨 마냥, 유재석과 김종국의 추격전 마냥. 저기 따라오는 걸 어, 따라오게 만들어야 돼. 나를 쫓게 해서 내려가서 여기서 지나가자마자, 야, 이거 타이밍이 좀 바뀌었냐? 원래 이렇게 안 꼈던 것 같은데. 아니야, 원래 이런 느낌이 아니야. 이렇게 되면 이제 좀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 가면 안 되나? 지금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죽습니다. 예. 지금 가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갔습니다. 아. 기다리세요. 이건 정확한 타이밍과 신속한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스테이지야. 지금이야. 지금 가서 또 아까와 같이 추격전이 되죠. 음, 피하고 내려가서 지나가면은, 아, 그렇지. 이렇게 깨야 됩니다. 어. 자, 이거는, 이거는 이제, 아, 죄송. 칠 데스 정도면 괜찮아. 자, 이건, 아, 아니! 어. 자, 이거는 그냥 가운데 거 드시면서 가시면 됩니다. 이거 오랜만에 해서 이 부분은 못하겠다. 어, 방금처럼 그냥 중간에 넣었다 뺐다 하시면서 가시면 됩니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어, 이렇게. 그러고 그냥 편안하게 집으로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십구만 길에. 어. 자, 이거는 시작하자마자 달려야 돼요. 자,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쉽죠? 자, 지금은, 자, 이것도 시작하자마자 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빠지고, 예, 공이 다 제 옆을 지나간 다음에 가시면 됩니다. 한 부분만 빼고요. 자, 이 부분도. 자, 여기만 이제 지나간 다음에, 지나간 다음에 내려가시면 됩니다. 지나가고, 출동. 좋아. 아, 뭘 넣었다 빼긴. 공을 넣었다 빼. 공이 아니라 네모를. 나의 크고 아름다운 빨갛고 큼직큼직한 네모를. 자, 이거 여기까지 오신 다음에 이 틈 사이로 들어가서 노란 공 드시고 위에 계시다가 두 칸 전진, 한 칸 전진, 이거 요거 드시고 따라가시다가, 야, 어, 이거 어떻게 하더라? 아, 야, 깨, 됐어, 됐어, 됐어. 어, 어떻게, 순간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요. 이거는 쉽습니다. 이게 공이, 얘 도는 애들이 있죠? 도는 애들이 제 옆에 왔을 때 지금 출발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이게 제 머리 위에 갔을 때 같이 가시면 되고요. 이거 얘 옆에 왔을 때 같이.
자, 여기 옆에 왔을 때 지금. 자, 이것도 옆에 왔을 때 지금 내려가시고 마지막은 벽에 대고 긁으면 돼요. 자, 이거는 쉽습니다. 여기는 쉬워, 아, 여기 좀 어렵습니다. 이거 세 번 지나가요. 세 번, 두 번, 세 번 지나가면 내려가서 노란 공 다 드시면서 같이 돕니다. 자, 이거 도는 타이밍은 본인이 꾸준히 하시면서 외우셔야 돼요. 야, 이, 웬만하면 한, 한 방에 먹어지는데. 팁을 드리자면 이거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게 더 빠릅니다. 야, 망했다, 망했다. 아니다, 안 망했다. 어. 자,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정말 진짜 로보트처럼 움직여야 돼요. 지금 두 개가 겹칠 때 지금 출발해서 한 칸씩 전진합니다. 공이 움직일 때마다 한 칸씩 전진하다가 지금 위로 갑니다. 한 칸 전진해서 아래로 내려가서 또 한 칸씩 전진하다가 아래 틈 사이로 들어가서 제 머리 위가 지나가고 다시 돌아올 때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해서 한 칸씩 전진합니다. 전진 쭉 하다가 여기서 쭉 올라가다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신 다음에 가시면 됩니다. 자, 이십오 탄. 이거는 가운데 빙글빙글 도는 게 가로가 됐을 때 출발하셔야 돼요. 출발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바퀴를 돈 다음에 이거 그냥 타이밍 맞추시면서 쭉 가시면 됩니다. 미친. 음, 지금이야. 아! 죄송. 아! 오랜만에 하니까 제 손가락이 마음을, 말을 안 듣네요. 혀도 꼬이네요. 고드름, 고드름, 얼음, 고드름. 좋아. 자, 이 부분이 제일 어려워요. 이 부분은 위에 네 개를 한 번에 다 먹지 못하면 세 개 먹고 죽으면은 또 먹어야 돼. 그래서 웬만하면 한 번에 깨는 게 좋아요. 이거는 부딪히는 타이밍 지금이죠? 지, 아, 죄송. 지금. 아, 야, 왜 이리 빨리. 아, 이놈의 반, 반사신경 때문에. 지금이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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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가신 다음에 지금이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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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가시면 됩니다. 이것도 타이밍 맞춰서 이거는 이제 템포가 좀 많이 빠릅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다가 노란공 드시고 돌아오세요. 마지막 스테이지가 제일 쩝니다. 예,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꼭 보고 가야 돼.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이야. 오, 좋아. 자, 그래서 이거는 위에 부딪힐 때 지금이야. 헛. 어, 개빡쳐. 아. 자, 마지막 거 가자. 지금, 지금. 아!
죄송합니다. 빨리 신속하게 깨야 되는데 게임이 절 도와주지 않는군요. 좀 더 신경 써서 플레이하겠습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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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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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소. 먹고 빠져, 호, 소, 파, 사. 어. 자, 사실상 이 부분이 제일 어려워요, 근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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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아, 깼다! 깼고, 이거 시작하자마자 아래로 내려가야 됩니다. 두 개 부딪히고, 하나 부딪히고, 하나 부딪히고, 하나 부딪히고, 전진, 부딪히고, 따라 올라가다가 노란 공 드시고, 자, 내려가면은 위로 올라가서 두 개 부딪히고, 하나 부딪히고, 하나 부딪히고, 하나 부딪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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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부딪히고, 하나 부딪히고, 여기서 잘해야 돼요. 쏙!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어. 자, 여기가 좀 많이 어려워하실 텐데 이거 쉬워요. 이거 제 바닥에 나 있는 이 틈 사이로 가, 가야 됩니다. 그래서 자, 틈 사이로 가면서 전진, 틈 사이로 가면서 전진 가서 한 칸씩 전진하다가 저 가로로 움직이는 것들이 어디까지 오면서 보시다가 내려가면서 전진하세요. 자, 가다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전진. 자, 가다가 어 가시면 됩니다. 이 두 번째 게 좀 더 쉽습니다. 첫 번째 거보다 두 번째 게 더 쉬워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위로 가신 다음에 전진하시고, 자, 여기서 여기서 다시 아래로 가신 다음에 가다가 가시면 됩니다. 쉽죠? 애청자 오십 명? 토요일에도 오십 명 늘어났어요. 자, 이거는 기다림의 미덕이 좀 필요합니다. 어, 가만히 기다리다가 제 앞에서 공 두 개가 정확히 겹쳐요. 그 겹치는 타이밍에 가시면 됩니다. 지금이에요. 지금 겹치죠? 출발. 왔다 갔다 해서 드시고 세 칸 전진, 위로 한 칸 전진하시다가 아래에 지나가면 아래로 내려가서 세 칸 전진 하신 다음에 위로 한 칸 아래로 내려갔다가 세 칸 전진 하신 다음에 위에서 기다리세요. 기다리다가 위에 세 개 부딪히는 거 부딪히면 위로 따라 올라가서 왔다 갔다 하셔서 깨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살짝 기다림의 미덕이 필요해요. 이게 진짜 정확한 타이밍에 한 번에 깨야 돼. 어, 이게 딱 그 정도 경지에 올라야 돼요. 지금처럼 계단으로, 계단식으로 오는 게 두 번째로 올 때가 있어요. 방금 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 지금 오죠? 지금 출발해야 됩니다. 출발해서 위에 노란 거 드신 다음에 이 줄로 가다가 아래로 내려가서 피하고 위로 올라가서 아래 거 피하고 여기 계시다가 아래로 내려가서 위에 두 개 피하고 위로 올라가서 아래 거 피하고 쭉 가시다가 아래 거 내려가면은 아래로 내려가서 위에 거 피하고 위에 올라가서 노란 거 드시고 여기 계시다가 가운데 거 빠지면 가운데로 들어가서 아래 두 개 피한 다음에 이거 드신 다음에 위에 하나 지나가고 위로 올라가서 쭉 가시다가 아래 거 하나 지나가면 내려가서 깨시면 됩니다. 쉽죠? 주작 아님, 어, 녹음 아님 인증해야 돼. 어. 내가 세가기를 얼마나 했는데.
오케이. 아, 당 딸려. 손 떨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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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랜만에 공략 제대로 하면서 한 것 같네.